예, 오늘은 슬기로운 항암생활을 위해서 꼭 기억해야 될 단어 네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의지입니다. 의지는 동기와 마음가짐 같은 것을 말합니다. 암 환자가 진단을 받고 내가 더 살아서 뭐하나, 나에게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말았다, 이와 같이 의지가 나락에 떨어지고 나면 그 환자는 좋은 치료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어떤 의지를 가져야 될까요? 하나 좋은 예를, 우엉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의학 교과서에는 우엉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엉이 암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은 어느 한 환우가 자신의 모든 식생활을 우엉으로 해결하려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우엉을, 주변에 있는 우엉이란 우엉은 다 구해서 우엉의 모든 승부를 걸었던 그 환자에게 암 완치라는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우엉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항암 성분 때문이었을까요? 어, 의학 교과서는 그것을 의지 때문이라고 해석합니다. 우엉의 모든 것을 걸고 나는 이 우엉을 먹고 암을 극복하고 말겠다는 의지, 그 의지가 작용하여서 암을 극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상입니다. 우리는 암 환자에게 흔히 좋은 생각을 많이 하라는 말을 합니다. 좋은 생각 좋습니다. 그러나 어떤 좋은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상상입니다. 좋은 상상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좋은 상상의 내용은 자신의 인생과 자신의 치료에 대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좋은 상상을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이 결코 나쁘지가 않다. 나의 이 치료의 결과가 결코 나쁘지가 않다는 상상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간혹 산에 모든 짐을 들고 암을 극복하려 올라갔다가 어, 수년이 지나서 암을 극복하였다고 어, 말하는, 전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과연 오진 때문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씨티, 엠알아이는 그 오진을 나왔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 환자는 산에 올라가서 좋은 상상을 많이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과 자신의 치료에 대해서 산속에서 가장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여서 그가 상상한 대로 결과가 일어난 것입니다. 상상력이란 이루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상상의 힘은 세상을 다 바꾸어 왔습니다. 환자가 암을 진단받았을 때 나의 몸에서도 내가 상상한 대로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상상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의 이미지 치료의 하나의 형태이고 또한 종양 심리학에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감정의 문제입니다. 어, 영국의 의학회는 공개적으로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이 될 수 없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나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이라고 직접 거론을 할 수 없다는 것이지, 암 환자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질병이 악화된다는 것을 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그 공개적인 의학회의, 영국 의학회의 공개적인 선언 외에 대부분의 의학자들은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암을 유도했다고 생각하고 암을 악화시킨다고도 생각합니다. 마음이 평온한 것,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일반적인 경험으로 마음이 편하, 편하면 몸도 편하다는 그 일반적인 경험으로 설명이 됩니다. 또한 서양의 많은 국가들은 심리 분석을 총 몇 회 받는, 받는 것을 국가가 지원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국가 의료비 지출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심리, 암 심리학에서는 스트레스를 떠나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암을 이겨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네 번째는 예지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내부에 의사 하나를 가지고 있다는 표현을 합니다. 나의 건강을 좋은 방향으로, 나의 질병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힘, 그것이 예지입니다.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에게는 쉬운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믿는 절대적인 힘이 자신을 낫게 해주는 식으로 작용한다. 이것이 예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서양 교과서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 여성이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아버지 묘소를 참배하면서 암 진단을 받고 이제 의지를 다시, 어, 자식들 앞에서 발표합니다. 자식들 앞에서 자신이 성을 다, 성의를 다해서 암을 극복하겠다고 자식들에게 발표를 합니다. 그때 차 앞에 와이퍼가 이렇게 한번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와이퍼는 기계 오작동으로 움직였을 수도 있고 아이들이 잘못 만져서 움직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친정아버지가 자신을 응원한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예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예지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지가 작용하여서 나의 건강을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암을 가진 사람이 슬기롭게 항암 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어 넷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의지이고, 둘째는 상상이며, 셋째는 스트레스, 어, 마음의 평안입니다. 네 번째는 예지입니다. 감사합니다.